괜찮아? 네 오빠가 심연과 함께 있을 줄이야. 기운내. 페이몬은 너랑 네 오빠를 믿어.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멈출 순 없잖아. 안 그래? 네 오빤 우리한테 여행의 종점에 도달하라고 했어. 우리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여행이 뭐고 종점은 또 뭔지 우리가 가서 확인해야 한다고. <laughs> 별 말씀을, 파트너는 서로 도와야지. 근데 여행을 계속하려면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그때 너와 오빠를 떨어뜨려 놓은 그 신 말하는 거지? 그래, 그 신이야말로 이 복잡한 상황을 만든 장본인이니까. 응, 그 신이라면 여러 수수께끼의 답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아, 그러니까 바람의 신과 바위의 신을 제외하면 이제... 어, 응! 전에 종려가 이나즈마는 지금 쇄국 상태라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갈 수 없다고 했잖아? 일단 이나즈마 사람을 찾아가서 방법이 있는지 물어볼까? 아, 나도 생각났어! 리월항의 아츠코! 이나즈마에서 왔잖아! 우리 아츠코한테 가서 물어보자!
안녕. 아니지, 만나서 반가워. 현지 인사법이 아직 익숙하지 않네. <laughs> 내게 무슨 볼일이 있어?
어, 이나즈마에 가는 방법을 알고 싶어서 왔어.
아, 그랬구나. 방법이 알긴 알지.
<laughs> 잘됐다! 제대로 찾아왔어.
근데 성공할 확률이 엄청 낮은 방법이야.
왜? 확률이 엄청 낮다고? 그럼 넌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건데?
그 방법을 써서 왔으니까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는 거라고. 그때 의지할 거라곤 내가 엮은 뗏목뿐이었어. 앞에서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뒤에서는 추격병이 쫓아왔지. 도망쳐 나온 후에 난 바다에서 며칠을 표류했어. 식량과 물도 다 바닥나서 이대로 죽는 줄 알고 기절했지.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 아니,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고 해야 할까? 맞아. 진짜 구사일생이었지. 신의 보살핌이 아니었다면 목숨을 잃었을 거야.
으이, 너무 위험하잖아. 그렇게 해서라도 이나즈마를 떠난 이유가 뭐야?
거긴 너무 갑갑하거든. 분위기도 숨막히고 출입하려면 간조봉행의 여러 심사를 거쳐야 해. 내 성격과는 진짜 안 맞았어.
간조 봉행? 그게 뭐야?
이나즈마의 행정 업무를 맡고 있는 기관을 삼봉행이라고 해. 쉽게 말하면 리월의 칠성 팔부서 같은 거지? 간조봉행의 직무 중 하나가 이나즈마를 출입하는 사람의 신분을 철저히 심사하고 이도에서 외지인을 일괄적으로 관리하는 거야. 그리고 최근의 안수령은 텐료봉행에서 집행해. 그들은 라이덴 쇼군의 대행자처럼 충성스럽고 매정하지. 고향을 욕하는 게 좋진 않지만 그런 숨막히는 분위기에서 오래 지내다간 삶의 희망을 잃게 될 거야. 그러니까 꼭 가야 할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이나즈마엔 가지 않는 게 좋아. 음, 하지만 이나즈마의 바다는 폭풍우가 끊이지 않아. 그 폭풍우를 뚫는다고 해도 쇄국령을 집행하는 무사를 피해가야 돼. 모든 장애물을 돌파하고 이나즈마에서 외국인을 접대하는 이도에 도착해도 관련 증명서를 보여주지 않으면 쫓겨나.
아, 대놓고 외지인이 이나즈마에 접근 못하게 하는 거잖아.
거긴 섬내 물자 공급과 정보 교류를 위해 세운 항구일 뿐이야. 평범한 외지인은 서류를 받기도 힘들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겠다면 방법이 하나 있긴 해.
으, 뗏목은 너무 위험해. 게다가 난 배멀미도 있다고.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리월의 유명한 남십자 함대에 부탁하는 거야. 그들은 늘 멀리 항해를 나가니까 아는 게 많아. 어쩌면 그 폭풍우를 뚫을 방법을 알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들은 무장함대잖아? 우리의 부탁을 쉽게 들어줄까?
그건 너희한테 달렸어. 그들의 우두머리인 북두를 설득할 수 있다면 가능할 거야. 남십자 함대의 기함 사조성호가 보급 때문에 고운각 근처에 정박 중이래. 지금 출발하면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럼 당장 출발해야겠다. 북두라는 대장을 만나러 가자.
저 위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 넌... 아, 누군지 알겠군. 우인단과 오셀에 맞섰던 그 여행자 맞지? <laughs> 은광한테 견문이 풍부하고 실력이 탁월한 여행자가 리월을 구했다고 들었어. 그런 까다로운 사람한테 좋은 평가를 받는 건 쉽지 않지. 그 얘기를 듣고 대체 어떤 사람인지 꼭 만나보고 싶었어. 네 차림새와 옆에 조그만 녀석을 보고 네가 그 여행자란 걸 알았지.
으이, 난 조그만 녀석이 아니라 페이몬이라고!
페이몬? 음, 참 재미난 생명체네. 두 사람에게선 바람과 대지뿐만 아니라 음, 별 하늘의 냄새도 느껴져.
에? 뭐가 느껴진다고? 이건 처음 들어보는 이상한 소리네.
아무것도 아니야. 난 운명적인 만남엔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믿을 뿐이지.
나는 그런 고상한 취미 따윈 없다고. 이쪽은 카에데하라 카즈하. 사정에 있어서 당분간 내 배에 머무르고 있어. 시도 때도 없이 문학적인 시구를 읊어대지.
배와 바람이 있는 곳에 시가 없다면 너무 운치 없잖아요.
<laughs> 일리 있군. 차라리 남십자 무술대회 개막식 때 시낭송을 하는 게 어때?
그건 그때 흥이 올라야죠. 어떤 목적을 위해 지어진 시는 의미가 반감되거든요.
흔히 있는 기회가 아니야. 게다가 이번엔 영웅도 참가하는데 그렇게 단칼에 거절하지 마.
잠깐! 남십자 무술대회는 뭐야? 영웅은 또 누구고...
어라? 너희 참가 신청하러 온 거 아니었어? 남십자 무술대회는 내가 개최하는 무예대회야. 실력을 자랑하고 싶은 사람들이 대거 참가하지. 대회로 참가하려면 두 가지 규칙이 있어. 첫째, 명성이 있어야 해. 무술에 대해 전혀 모르면서 재미로만 참가하는 건 안 돼. 물론 넌 걱정할 필요 없어. 넌 누구보다 명성이 자자하니까. 둘째, 신의 눈을 지닌 자는 대회에 참가할 수 없어. 그러면 실력 차이가 너무 나잖아. <laughs> 네가 실력에 자신 있다는 건 알아. 하지만 리월에는 숨은 고수들이 많으니까 얕보지 말라고. 너처럼 리월을 구한 영웅이 내 무술대회에 참가한다면 엄청난 화제가 될 거야. 고수들도 더 많이 대회에 참가할 거고.
하지만 우린 무술대회에 참가하러 온 게 아니야.
너무 성급히 결정하지 마. 이번 무술대회에는 특별한 상품이 걸려 있으니까. 그건 바로 임자 없는 신의 눈!
사실 그건 내가 준비한 거야. 무술대회의 우승자가 이 임자 없는 신의 눈을 깨울 수 있다면 그건 그 사람께 되는 거지.
진짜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신의 눈을 지닌 사람이 죽고 나면 신의 눈은 빛을 잃게 돼. 하지만 외형이 소멸되진 않아. 그 외형으로 뭘 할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지만 그게 남아있다는 건 계승 가능하다는 뜻일지도 몰라.
맞아. 신의 눈은 신의 인정을 받았다는 표시잖아. 그렇다면 그걸 다시 빛나게 해줄 사람은 강자 중에 강자여야지. 강자를 찾고 신의 눈도 다시 빛나게 해줄 겸 이번 남십자 무술대회를 개최한 거야. 신의 눈이 없다면 이건 최고의 기회라고. 신의 눈을 얻고 싶지 않아?
맞아. 우린 무술대회보다 이나즈마에 가는 방법이 더 궁금하다고.
이나즈마? 그곳에 가고 싶다고?
에휴, 진작 말하지. 까짓 거 가지 뭐. 그럼 네가 우승하면 임자 없는 신의 눈과 이나즈마로 가는 사조성호 티켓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겠네.
에휴, 그냥 얘를 무술대회에 참가시키고 싶은 거잖아.
<laughs> 그야 당연하지. 강자들이 많을수록 무술대회가 더 흥미진진하지 않겠어? 게다가 넌 내가 꼭 초청하고 싶은 사람이고.
하, 어쩌지? 이나즈마에 가려면 참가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일단 가서 신청해. 무술대회 경기장은 고운각에 있어. 이따가 나도 카즈하와 그쪽으로 갈 거야.
이제 결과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군. 나쁘지 않아.
빨리 가봐. 신청 장소는 고운각에 있어. 경기장을 설치해놨으니 가면 바로 보일 거야.
무술 대회라. 이나즈마에서 유행하는 결투가 떠오르네. 다만 이건 생사결이 금지된 비무라 모든 잠재력을 끌어올리진 못하지.
파도 소리를 들어봐.